이더리움 보유 구조가 최근 몇 달 사이 크게 변화하고 있다. 십만 이티에이치 이상을 보유한 대규모 지갑, 이른바 고래주소 수는 급감했다. 반면 일만 십만 이티에이치를 보유한 상어 지갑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on-chain 분석업체 알프락탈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이백 개가 넘었던 십만 이티에이치 이상 보유 지갑 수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약 칠십 개로 줄며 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 반대로 상어 지갑 수는 팔월 들어 구백 개에서 천 개 이상으로 늘었다. 알프락탈 설립자 주앙 웨드스는 대규모 지갑 감소가 반드시 약세 신호는 아니라고 강조했다. 진짜 가격을 움직이는 세력은 고래가 아니라 중간 규모의 상어 지갑이라는 분석이다. 또 일부 고래 지갑은 거래소 소유이거나 장기간 비활성화 상태일 수 있다고 덧붙였다. 지난 한 달 동안 이더리움은 새로운 상어 지갑에 의해 공급이 분산되는 양상을 보였다. 미국 내 상장 기업들의 전략적 비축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통한 매수세가 뒷받침되면서 기관 자금 유입이 활발하게 이어졌다. 기업과 이티에프를 통한 이더리움 비축량은 천이십만 이티에이치, 약 삼백구십사억 팔천만 달러에 달한다. 개인 투자자 지갑 보유량은 팔백오십만 이티에이치로 단연 최저치를 기록한 반면 대규모 투자자 보유량은 천구백십만 이티에이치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애널리스트들은 가격은 아직 따라잡지 못했지만 보유구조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고 평가한다. 고래 지갑 감소와 상어 지갑 증가, 기관 중심의 축적 흐름은 이더리움 시장의 투자 주체가 재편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으로 네트워크 가치와 시장 구조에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